통합시가 역사적인 출범을 이루었지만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에서 성공적인 통합을 이룬 센다이시를 가봤더니 역시 가장 중요한 건 말보다는 차근차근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계속해서 김대웅 기자입니다.
일본 동북지방의 중심 도시인 센다이시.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 네 개 시군이 통합을 이뤘습니다. 통합 이후 가장 먼저 한 일은 농촌이었던 이즈미 지역의 역세권을 개발한 것입니다. 뛰어난 접근성을 바탕으로 인근 산업단지에는 대기업과 대학을 유치했습니다.
ゴルフ場なんかも一緒に作ったり、ショッピングモールも作ってるので、住んでないけど来る人も増えている。
또 공항을 중심으로 환승 체계를 잘 갖춰 유동인구가 늘었고 적극적인 홍보로 관광객도 크게 늘었습니다. 작은 마을 축제에 불과했던 마쯔리는 전국에서 찾는 대표적인 지역 축제로 거듭났습니다. 당초에 약속했던 대로 도시와 농촌을 특성에 맞게 골고루 개발하자 통합 반대 운동을 벌였던 사람들도 결국 돌아섰습니다.
あまあ、あのにじゅうごねん経ってですね、えっとまあ、多くの仙台市民は、え多分プラスだったというふうな評価をしているんじゃないかと思います。
센다이 사례에서 보듯 통합 청주시가 순항하려면 상생발전 약속을 차근차근 지켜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통합 과정에서 나타났던 갈등과 불신을 해소하지 못하면 통합 창원시 사례처럼 다시 분리하자는 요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통합이 성공하려면 청주도 이제 청원, 청원 그쪽도 고루고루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합을 했으면 약속을 청주시에서 잘 지켜서 어? 서름을 안 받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특히 오송 역세권 개발과 청주공항 활성화는 지역 발전을 위한 선결 조건입니다. 세종시와 대전 등 인접 지역과는 경쟁도 필요하지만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당장 공무원 사이의 불협화음과 줄세우기 문화를 없애려면 업무 능력이 중심이 된 공정한 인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